공산주의는 적그리스도입니다. 지금 이 나라가 공산화되고 있는데 집사님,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어디가 공산화되고 있다는 겁니까? 수요 예배를 마친 두 성도, 커피 한 잔 앞에 놓고 벌어진 뜨거운 논쟁. 과연 누구의 말이 옳을까요? 나는 바울파, 나는 아볼로파, 이렇게 나뉘는 것조차 성경은 책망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가 이 당을 지지한다, 저 당을 반대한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바로 파당 아닙니까? 수요일 저녁 예배를 마친 후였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집으로 돌아갔지만 60세의 김 집사와 65세의 이 장로는 교회 휴게실에 남아 있었습니다. 두 분은 수십 년을 함께 신앙생활을 해온 오랜 신앙의 동료였습니다. 같은 예배를 드리고 같은 찬송을 부르고 같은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었습니다. 늦은 시간 집에 가려다가 휴게실에서 우연히 마주친 두 사람은 자판기에서 커피를 뽑아 마주 앉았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나누다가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대화는 곧 뜨거운 논쟁으로 번져갔습니다. 세상을 대하는 방식에서 두 사람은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 집사가 종이컵에 담긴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말을 꺼냈습니다. 장로님, 오늘 설교 들으셨지요? 신사참배 당시 교회가 타협했던 이야기 말입니다. 이 장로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가슴 아픈 역사지요. 김 집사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장로님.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애국하는 목사님들이 구속되고 있습니다. 교회가 탄압받고 있습니다. 김 집사가 더욱 격양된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대형 교회들은 뭘 합니까? 성명서 하나 제대로 못 냅니다. 악마의 부리가 판을 치는데 목사들은 못 본 척 딴청 피우면서 교인들 비위나 맞추고 있습니다. 김 집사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공산주의는 적그리스도입니다. 지금 이 나라가 공산화되고 있는데 교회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 장로가 당황한 표정으로 손을 내저었습니다. 집사님, 잠깐만요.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어디가 공산화되고 있다는 겁니까? 김 집사가 발끈했습니다. 장로님도 모르십니까? 지금 이 나라가 공산주의. 이 장로가 단호하게 말을 끊었습니다. 집사님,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경제 강국이고 자유롭게 신앙생활하는 나라입니다. 누가 공산화를 한다는 말씀입니까? 김 집사가 잠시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하지만 교회를 탄압하는. 이 장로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집사님, 탄압이라니요? 우리가 지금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정치적 견해가 다르다고 그걸 공산화라고 하면 안 됩니다. 김 집사가 화제를 바꿨습니다. 그럼 장로님, 구약의 선지자들은 어땠습니까? 나단이 다윗 왕을 꾸짖었을 때. 이 장로가 김 집사의 말을 끊었습니다. 네, 집사님, 바로 그겁니다.
나단이 다윗을 꾸짖은 건 나단 자신의 생각이었습니까? 김 집사가 당연하다는 듯 대답했습니다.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이 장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단을 부르셔서 가서 다윗에게 말하라 하셨습니다. 나단이 자기 마음대로 왕을 비판한 게 아닙니다. 이 장로가 말을 이었습니다. 예레미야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가 네 입에 내 말을 두었노니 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은 자기 의지로 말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입니다. 김 집사가 반박하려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이. 이 장로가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집사님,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지금 정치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과연 나단처럼 하나님의 직접적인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예레미야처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라고 확신을 갖고 말할 수 있습니까? 김 집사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장로님, 악은 분명히 보이지 않습니까? 선과 악을 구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장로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집사님, 선과 악을 구분하는 것과 정치에 뛰어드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김 집사가 성경을 펼쳤습니다. 마태복음을 보십시오. 선과 악이 어찌 함께 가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귈 수 있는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김 집사가 더욱 힘주어 말했습니다. 내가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이것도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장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씀 맞습니다. 하지만 집사님, 그 검이 정치적 투쟁을 의미하는 걸까요? 김 집사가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그럼 뭡니까? 이 장로가 설명했습니다. 복음이 가져올 갈등에 의한 투쟁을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가족 안에서도 친구들 사이에서도 신앙 때문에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영적 갈등에 의한 투쟁을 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김 집사가 반박했습니다. 그렇다면 유관순 열사는 어떻습니까? 그분도 기독교인이셨습니다. 이 장로가 신중하게 답했습니다. 유관순 열사는 민족 독립운동을 하셨습니다. 존경받아 마땅하지요. 하지만 그것과 지금 정치적 진영 논리에 교회가 휘말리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김 집사가 목소리를 더 높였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어떻습니까? 신사참배를 거부하다 순교하셨습니다. 이 장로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집사님, 바로 그겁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신앙을 지키신 겁니다. 정치 운동을 하신 게 아닙니다. 우상숭배를 거부하신 겁니다. 그것과 특정 정당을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김 집사가 잠시 말문이 막혔다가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장로님, 손현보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 이분들이 하시는 일이. 이 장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집사님, 그분들이 나단처럼 하나님의 직접적인 계시를 받았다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김 집사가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그건 제가 어떻게 압니까? 이 장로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집사님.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선지자는 자기 의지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정치적 견해를 말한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만 전했습니다. 이 장로가 성경을 펼쳤습니다. 집사님, 로마서 13장을 함께 보실까요? 이 장로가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김 집사가 반발했습니다. 그게 악한 권세도 포함합니까? 이 장로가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집사님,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때가 언제입니까? 네로 황제 시대입니다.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죽이던 그 잔인한 네로 시대에 권세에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김 집사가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럼 악한 권력에도 무조건 복종하라는 겁니까? 이 장로가 설명했습니다. 집사님, 복종한다라는 것은 권세를 인정하고 법을 지키며 사는 것입니다. 세금을 내고 법을 어기지 않고 질서 있게 사는 것이지요. 이 장로가 다시 성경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집사님, 성경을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1장에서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은 어찌 됨이냐? 어떤 이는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속한 자라 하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셨느냐? 이 장로가 목소리에 힘을 주었습니다. 바울은 교회 안에서 파당 짓는 것을 엄히 경계했습니다. 나는 바울파, 나는 아볼로파 이렇게 나뉘는 것조차 책망했는데 하물며 나는 보수파, 나는 진보파 하며 정치적으로 나뉘는 게 옳겠습니까? 이 장로가 계속 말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에도 나옵니다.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분쟁과 분리와 파당이라. 파당 짓는 것을 육체의 일, 즉 죄악으로 규정했습니다. 이 장로가 더욱 강조했습니다. 집사님, 지금 교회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같은 교회 안에 정치 성향이 다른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가 나서서 우리 교회는 이 당을 지지한다, 저 당을 반대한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다른 정당을 지지하는 성도들끼리 갈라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파당 아닙니까? 이 장로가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실제로 지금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보수교회, 진보교회로 낙인 찍히고 같은 예수님을 믿는 형제자매들이 정치 때문에 등을 돌립니다. 이게 과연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입니까? 김 집사가 잠시 말문이 막혔다가 다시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악을 보고도 침묵하란 말입니까? 이 장로가 대답했습니다. 집사님, 악에 대해 말하는 것과 특정 정당을 표방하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는 성경의 원칙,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과 악을 판단해야지 이 당이 선이고 저 당이 악이다, 이렇게 정치적으로 나뉘면 안 됩니다. 이 장로가 다른 성경 구절을 펼쳤습니다. 마태복음의 가라지 비유를 보십시오. 종들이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주인님, 가라지를 뽑을까요? 이 장로가 천천히 읽었습니다. 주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김 집사가 급하게 물었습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악을 그냥 두라는 겁니까? 이 장로가 설명했습니다. 집사님, 이 비유가 중요합니다. 선과 악을 최종적으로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추수 때, 즉 주님 재림 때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저것은 가라지다 하며 뽑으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곡식까지 뽑힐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판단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장로가 부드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집사님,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이 구원을 위해서는 세상 사람들과 정치적으로 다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김 집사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장로님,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만약 나치 시대 독일에 우리가 살았다면 어떻게 했어야 합니까? 유대인들이 잡혀가는 걸 보면서도 권세에 복종하라며 침묵했어야 합니까? 이 장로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집사님, 그건 참 어려운 질문입니다. 이 본회퍼 목사님은 히틀러 암살 계획에 가담했다가 순교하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분을 영웅이라 하고 어떤 이들은 잘못했다고 합니다. 김 집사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 장로가 말했습니다. 집사님, 저도 모든 답을 알지는 못합니다. 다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는 항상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정말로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선지자로 부르셨다면 나단처럼 예레미야처럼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말하라고 지시하셨다면 그때는 말해야 할 것입니다. 이 장로가 신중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니면 내 정치적 신념인지 그걸 구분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선지자들은 자기 의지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김 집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장로님 말씀도 일리가 있습니다. 이 장로가 김 집사의 손을 잡았습니다. 집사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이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가 정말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두 사람은 교회 주차장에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생각은 달랐지만 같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지자는 자신의 의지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정치적 견해를 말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시고 이렇게 말하라 하신 그 말씀만 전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날 우리가 정치적 입장을 표명할 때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계시입니까? 아니면은 우리 자신의 판단입니까? 성경은 파당 짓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교회가 정치적 진영으로 나뉘어 서로 다른 정당을 지지하며 갈라지는 것, 이것이 과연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일까요? 쉽지 않은 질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행동이 정말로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은 우리 자신의 정치적 신념을 위한 것인지 돌아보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생각거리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